오늘 우리는 예수의 사랑을 받은 자요, 하나님의 사랑을 다 받은 자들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않는 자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고요. 예수의 사랑을 받지 않는 자는 예수를 사랑할 수가 없어요. 그 크신 하나님을 사랑하려면 이 세상에 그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은 이 세상에 없어요. 예수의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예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가 사랑이 필요한데 이 세상에는 그 사랑이 없어요. 하나님으로부터 그 사랑을 공급받을 때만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고, 빌레몬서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으로는 삼백사십구 쪽의 말씀입니다. 빌레몬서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깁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지고 동역자의 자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아, 우리가 영어를 또는 영어나 국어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뭔가 글을 쓴다고 했을 때 앞에서 하는 말을 그냥 그대로 계속 반복하면 글이 재미가 없고 밋밋해요. 아, 그래서 글 읽는 자가 금방 지쳐버립니다. 쓰는 자도 그렇고요. 그래서 같은 의미이지만 동의어 또는 유사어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그 반복을 피하는 우리가 글쓰기법이 있죠. 오늘 이 사도 바울은 이 빌레몬서를 쓰면서 어, 이, 이게 이제 옥중서신인데 어, 이 갇힌 자 된 바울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이 쓰는 가운데서 반복적인 단어들을 피하고 동의어에 또는 그보다 더 강한 의미로 이 말들을, 단어들을 쓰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아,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말씀에서 보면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자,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라고 자기를 표현하고 있어요. 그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라는 말과 형제라는 말과 그리고 어떻게 보면 동역자라는 말을 쓰고 있잖아요. 이런 말들이 어떻게 보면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다.
결국에는 우리가 동역자라고 말할 수도 있고 형제라고 말할 수도 있고 자매라고 말할 수도 있는 이런 단어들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동역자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표현될 수 있는가, 동역자가 뭐냐라고 하는 부분들을 이 사도 바울이 여러 가지로 표현된 단어들을 통해서 이 땅에 지금 이 시대에 예수의 동역자로 부름받은 우리가 어떤 존재인가 라고 하는 것을 이 빌레몬서를 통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예수의 동역자라고 이야기할 때는 사도 바울처럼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자라는 거예요. 예수를 위해서라면 갇힐 수도 있고 예수를 위해서라면 기꺼이 핍박의 자리에도, 우리가 고난의 고통의 자리에도 내가 서는 것, 이게 예수의 동역자 된 자의 마음인 거죠. 저와 여러분이 이제 예수 안에서 우리가 택함을 받고, 그리고 예수 안에서 우리는 이 부활의 약속을 가진 자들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예수를 위해서 살고 예수로 사는 그런 자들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나를 위해서 살았던 삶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나의 이름을 드러내기 위해서 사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이제 우리는 사도 바울처럼 예수로 인해서 우리는 완전히 이제 십자가에서 옛사람 나는 죽고 이제 부활의 소망으로 우리는 새로운 삶을 사는데, 이 삶은 이제 나는 없고 예수로 사는, 나를 위해서 사는 삶은 죽고 예수를 위하여서 사는 삶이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사도 바울은 결국에는 내가 죽어 예수로 사는 이런 삶을 그가 고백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예수의 동역자는 첫 번째 무엇이냐? 예수를 위한 자예요. 예수를 위하여서 사는 자. 그것이 갇힐지라도, 때로는 매를 맞고 핍박이 있을지라도 예수를 위한 삶을 포기하지 않는 게 예수의 동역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교회론을 조금 넓혀서 생각해 본다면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의 동역자들의 모임이죠. 예수의 동역자들을, 동역자들의 모임. 그래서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혼자서 예수를 위하여 사는 삶보다 함께 함으로 인해서 보다 더 효과적으로 예수를 위하여 살아가는 삶을 고민하고 그리고 함께 힘을 모으는 것, 이것이 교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라고 하는 것은 본질적으로 나를 위하여 사는 삶이 아니에요. 그래서 교회는 어느 누구도 이기적이고 그리고 자기 중심적인 이런 삶으로 모인 자리가 아니라 우리는 어쨌든 간에 우리가 가진 달란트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신 은사를 통해서 예수를 위하여서 보다 효과적이고 그리고 보다 능률적으로 예수를 위하여서 우리가 사는 삶을 고민하고 그리고 실제적으로 우리가 이 공동체 안에서 예수를 위해서 살아가는 지혜를 모으는 이것이 교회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누구도 그게 목사이든 아니면 누구 어느 성도이든 누구도 이 교회에서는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서 자신을 위하여서 우리가 사는 자가 없이 오직 예수를 위하여서 사는 이것이 교회 공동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라고 하는 것을 이 사도 바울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것은 가치 있는 자리에 설지라도 이건 억울함이잖아요. 그런데도 예수를 위한 삶을 포기하지 않는 것, 이게 교회예요. 그 다음에 보면 형제라고 이야기하고 이 절에는 자매라고 이야기합니다. 형제된 자, 디모데. 이 디모데를 형제된 자라고 이야기해요. 어떻게 보면 자기의 제자, 어떻게 보면 자기의 그냥 자기를 돕는 자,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이 디모데를 예수 안에서 형제된 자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압비아를 향해서 형제 안에서 자매된 자, 예수 안에서 자매된 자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어떤 직분의 구분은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예수 안에서 우리는 형제요 자매된 자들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섬김을 막 받고자 하고 또는 어떤 권위를 내세워서 우리가 누군가를 우리가 그 권위로 누르는 것은 결코 하나님의 교회의 모습은 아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형제요 자매다. 하나님의 오직 우리가 이 수직적 관계는 오직 하나님 외에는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관계, 그 수직적 관계, 그리고 나머지 모든 것은 다 수평적 관계, 이거죠. 이게 십자가가 보여주잖아요. 십자가에서 우리가 보면 하늘로서는 우리가 하나님과의 수직적 관계, 이 하나님의 관계는 수직적 관계이지만 모든 성도들의 관계는 형제요 자매된 수평적 관계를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교회 안에서 우리가 누가 더 섬김을 받는 자, 누가 더 우월한가, 누가 더 우리가 더 잘났는가, 이런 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어떻게 보면 형제요 자매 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안에서 우리가 같이 섬기고 돌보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아, 이 가족 안에서도 형제 자매 된 이런 관계에는 누가 더 잘났다 못났다가 아니라 내가 좀 더 잘나서 좀 남음이 있으면 못한 자를 돕는 것이고 채우는 것이고 부족함을 채우는 것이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같이 누리는 것이죠. 이게 형제 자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향해서 형제된 자라고 이야기하는데, 사실은 헬라어로 보면 앞에 그라는 말이 붙었습니다. 그 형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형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바로 디모데를 향해서 바로 그 형제다. 바로 나와 같이 동역하는 그냥 형제가 아니라 바로 그 형제다. 이렇게 앞에 그라는 말을 붙입니다. 이 말은 그냥 단순한 형제가 아니라 지금 예수를 위하여 정말 함께 동역자 된 바로 그 형제다 라는 의미를 함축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지체들은 바로 그 형제, 바로 그런 자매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어요. 그냥 형제 자매가 아니라 예수를 위해서 살기로 우리가 다짐한 바로 그 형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보면 빌레몬을 이야기할 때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사랑을 받은 자요 동역자. 자, 동역자를 표현할 때 예수를 위한 자, 형제된 자요, 자매된 자요, 그 다음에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다. 그 동역이라고 하는 것은 사랑을 받고 사랑을 주는 자다라고 표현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어떤 사람은 일방적으로 사랑을 주고 내가 사랑을 받아보지 못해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는 우리가 주기만 하고 받는 것을 거절하는 이런 것은 의미를 엄격하게 하면 동역자가 아닌 거예요. 이 동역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사랑을 줄 때가 있다면 사랑을 받기도 하는 거예요. 이 받는 것을 부끄러워하거나 아니면 자존심을 상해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나는 늘 주기만 하는, 어떻게 보면 받지 않고 주기만 하는 것은 사실은 동역의 의미가 아니에요. 내가 사랑을 주기도 했다면 그리고 받기도 하는 것이죠. 우리가 때때로 우리는 자꾸 아, 사랑을 막 준다, 난 받는 것을 부끄럽게 여기는 경우를 혹 보게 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의 사랑을 받은 자요, 하나님의 사랑을 다 받은 자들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않는 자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고요. 예수의 사랑을 받지 않는 자는 예수를 사랑할 수가 없어요. 그 크신 하나님을 사랑하려면 이 세상에 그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은 이 세상에 없어요. 예수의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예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가 사랑이 필요한데 이 세상에는 그 사랑이 없어요. 하나님으로부터 그 사랑을 공급받을 때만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고, 그 하나님의 그 넘치는 사랑을 받을 때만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을 받고 그래서야 비로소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동역자예요. 그래서 동역자는 사랑을 받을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지금 빌레몬에게 얘기하잖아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받지 아니하면 줄 수 없다. 받지 아니하면 우리가 온전히 사랑할 수 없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세상이 너무나 악하기 때문에 사랑이 없는 세상이잖아요. 사랑. 사랑이 없는 세상이고, 사랑도 거짓이 있고 사랑도 껍데기만 있는 세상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온전한 사랑을 할 수 없는 그런 세상이에요. 사랑의 바닥을 치고 있는 세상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먼저 받는 자가 되라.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예수의 사랑을 받는 거예요. 그래야 다른 이들을 온전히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기 전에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을 받으세요. 그리고 감사하세요. 누리세요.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눈물겹도록 정말 그 사랑을 받아보지 못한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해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사랑하시되 아낌없이 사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동역자가 누구냐? 예수의 동역자가 뭐냐? 예수의 사랑을 받는 자다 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는 다 예배 동역자예요. 기도 동역자예요. 그렇잖아요. 우리는 다 동역자로 부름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서로 지체 간에 기도를 부탁하고 기도를 우리가 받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가 지체들 안에서 사랑을 받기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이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먼저 예수의 동역자라면 예수의 사랑을 받는 일에 우리가 기뻐하라. 그 사랑을 기꺼이 받으라 라고 이 말씀합니다. 그 다음에 이 절에 가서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자매됨을 살펴봤고요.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깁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 된 군사 이렇게 번역되어 있기도 하고요. 다른 성경에, 한글 성경에 우리가 보면 우리와 함께 십자가에 군사된, 그리스도의 군인된 이렇게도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병사요 십자가의 병사된 이렇게 앞에 수식어를 더 붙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와 함께 된 그리스도의 병사, 이게 동역자입니다. 우리가 예수의 동역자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싸움, 그 예수의 싸움에 우리가 능히 참여하는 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영적 전쟁을 우리는 피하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세상의 이런 거짓된 가치관, 자신의 탐욕을 감추고 종교의 탈을 씌운 세상과 기꺼이 싸우셨고요. 귀신과 질병들을 위해서 싸우셨어요. 어떻게 보면 이 질병과 귀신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죄악을 통해서 이 땅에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새로운 다스림, 하나님의 통치를 선포하시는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이런 가운데 우리가 사단의 다스림이 같이 공존할 수가 없고요. 죄의 다스림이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같이 공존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죄악이 물러가게, 그리고 죄악으로 인해서 생긴 병들을 제하시고 그 병마를 우리가 꾸짖고 귀신을 내쫓는 거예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통치가 저와 여러분이 사는 이 땅에 임하고 계심을, 이미 임하였음을 보이시는 증거예요. 증거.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이런 다스림이 그러면 예수님 당시로 끝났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 다스림은 주님이 다시 오셔서 그 심판하시는 그날까지 계속돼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와 함께 군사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께서 이 땅의 영적 싸움을 통해서 거짓된 세상의 가치, 위선적인 세상의 그런 가치들을 다 드러내신 것처럼 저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주님께서 보이시고 경계케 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렇게 하라 라고 말씀하는 그 세속의 물결을 따르지 말고 세상을 따르지 말고 우리가 이 겨자씨의 믿음으로, 생명체에 있는 이 믿음으로 이 세상에서 영적 싸움을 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군사된 그런 자들이에요. 귀신과 싸워야 되고요. 이 세상에서 죄악으로 인한 이런 병들과 싸워야 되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누군가가 맡게 될 것도 아니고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우리가 군사된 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영적 싸움을 마다하지 않았잖아요. 그것 때문에 세상에 핍박을 당하고 채찍 맞고 조롱당하고 했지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니까 조롱당했는데 우리도 조롱당하는 게 너무 당연한 거고요. 예수님께서도 그것 때문에 결국에 십자가에 이르게 되었는데 어쩌면 우리 가운데 이게 너무 당연한 것이죠. 그리스도의 군사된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폼만, 그냥 우리가 군복을 입은 게 아니라 그 화려한 군복 그런 게 아니라 정장의 군복이 아니라 전투복을 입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 가운데 말씀하잖아요. 우리 가운데 이 군인의 정장, 크 뜻이 막 우리가 다리미로 딱 재서 우리가 각이 잡힌 그런 정장의 옷 이런 게 아니라 전투복장. 그래서 전신갑주를 입으라 라고 말씀하세요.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군사로 세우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동역자, 그리스도의 동역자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군사된 자다. 그래서 우리의 예수께서 가라면 가고 서라면 서고 하는 그분의 군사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다른 본문에서 이야기했잖아요. 누구도 우리가 이 군인으로 우리를 부른 자의 명령을 따르는 거지. 군인으로 부름 받았는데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하는 군인이 어디 있어요? 군인은 자고로 이 부르신 자, 그 부른 자의 뜻을 따르는 게 군사의 도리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의 군사된 자, 그 예수의 군사되었기 때문에 예수께서, 사령관이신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신 대로 행하는 거예요. 이 세상 속에서 너희가 영적 싸움을 하라, 너희가 군사다 라고 하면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보면 하나님께 묻죠. 나가서 싸울까요? 어떻게 싸울까요? 그러면 하나님이 때로는 작전도 허락하시고 하나님이 때로는 나가서 싸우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 명령에 따라요.
다윗은 왕이었지만 자신의 결정하기보다는 하나님의 결정을 따르는 것을 더 기뻐했어요. 다윗 스스로 왕이기보다 주님의 군사이기를 더 기뻐했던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예수와 함께 병사된, 예수의 병사된 그런 자들이에요. 이게 다 예수의 동역자라는 말의 표현이에요. 이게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이들이 모여서 만드는 교회, 그것이 비록 내 집에 있는 작은 가정교회라 할지라도 이것은 우리가 강력한 성령의 권능이 있는, 예수의 권세가 있는 그런 하나님의 기관이라는 거예요. 교회라는 것은 하나님의 기관이다. 기관. 단순한 어떤 기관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거룩한 기관이다. 이게 교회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 이렇게 예수와 동역된 된 자들, 그것이 가정에 있다 할지라도, 그리고 큰 건물에 있다 할지라도 중요한 것은 어디에 있느냐가 아니라 이 교회는 결국 하나님의 거룩한 기관이다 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거죠. 하나님의 동역자들이 그곳에 있는 것, 이게 교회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정말 교회의 회복이 있어야 되는데 이 교회의 회복이 어디에서 있을 것이냐라고 했을 때 이 교회의 정체성, 교회라는 게 뭐냐? 라고 하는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먼저 회복돼야 되지 않을까 하는 거예요. 자꾸 교회를 건물로, 우리가 사람의 수로 바라보는 한 교회의 정체성은 회복될 수가 없다. 결국에는 우리가 예수의 이 동역자 된 자들이 그 속에서 하나님의 기관 안에 거하면서 하나님을 위하여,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가진 재능과 물질과 또 은사와 또 능력을 취합하여서 보다 효과적으로 예수를 따르고 그리고 예수의 명령에 일사불란하게 우리가 움직이기 위하여 이 땅에 교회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땅에 있지만 우리가 세상에 속한 기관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하늘의 기관이다 라고 하는 이 가치, 가치관이 회복돼야 되고 이 정체성이 회복되지 않은 이상 결국 세상의 기준으로 교회를 계속해서 바라보는 한 교회는 더 침체되고 교회는 더 어려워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야기할 때 교회란 이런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삼 절에 놀라운 말씀을 하시죠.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하는 것은 그냥 한 번 있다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그러니까 교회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세상으로 흘러들어가는 이런 통로가 교회다라고 말씀했어요. 교회가 무너지면 세상 속에 은혜가 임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평강이 흘러가도록 하는 이것이 하나님의 기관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은혜가 공급되어지고 평강이 세상 속에 흘러가게 하는 바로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선지서, 선지서의 환상을 보면 이제 예루살렘 성문을 통해서 막 물이 흘러와서 세상으로 흘러가는 것을 보게 되죠. 예루살렘에는 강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선지서의 그 환상을 보면 그 예루살렘에서 물이 성문을 열고 성문 밖으로 흘러나가는 환상을 보죠. 그것은 우리가 물질적인 물, 우리가 육신으로 바라볼 수 있는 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루살렘에는 물이 없으니까, 강이 없으니까. 그러면 그게 뭐냐? 은혜의 강이 교회를 통해서 흘러가고 평강의 강이 우리가 이 교회를 통해서 흘러가는 하나님의 통로고 기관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이 교회, 어떻게 보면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이 거룩한 하나님의 영적인 이 기관을 좀 더 하나님의 시각에서 우리가 바라보는, 우리가 동역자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시선이 어느 때보다도 참으로 급하게 요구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바라보는 우리의 정체성이 먼저 회복되고 우리의 정체성이 회복될 때에 비로소 교회가 교회답고 교회가 교회로서 세워지는 것이죠. 많은 부분 교회가 세속화되었다라고 이야기할 때 교회가 더 이상 이제 교회로서가 아니라 하나의 기업체처럼 움직이잖아요. 지금은 하나의 그냥, 그냥 하나님의 사업을 하는 일종의 뭐 거룩한 하나님의 사업이 아니라 속된 하나님을 파는, 그냥 하나님을 파는 장사꾼들의 그냥 사업을 하는 이런 기업으로 전락한 이런 교회의 모습들을 우리는 지금 생생하게 보고 있잖아요. 그러니 우리가 이런 정체성으로 교회를 어떻게 회복시킬 수 있겠어요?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빌레몬서에서 보여주고 있는 동역자의 관점에서 본 교회, 이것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 속에서 먼저 회복되는 그런 하나님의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